아, 맞다. 여러분 사연 좀 올려주세요. 제가 코너 <laughs> 망하게 생겼어요. 코너 하나 만들었거든. 주식 투자자로서 항상 수익을 내면 좋겠지만 예측과는 다르게 손실을 보게 되는 상황이 종종 발생합니다. 주위 사람들에게 말도 못하고 혼자 끙끙 앓는 경우가 대부분이실 텐데요. 저 역시도 그래서 존버방, 총토방 등등 읽게 된 것도 물리고 나서부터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의 사연을 받고 같이 고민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물린 종목 캡처로 인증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 간단한 인터뷰, 간단한 소개해 주시고 왜 매수했는지, 그리고 왜 매도하지 않고 보유 중인지, 그리고 앞으로 기대하는 주가 흐름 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소행성 도망간 인버스 손절하고 삼성전자 주냐 소행성 좋아.
자, 4시 10분에 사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이 좋아서, 장이 좋지 않아서, 장이 적당해서, 개처물린 밤, 장장장밤 4시 10분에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식 시작한 지 이제 2달 정도 된 주린이에요. 주식을 시작했을 땐 당시 큰 꿈을 가지고 입문했다기보다는 나도 <laughs> 이런 경험을 해보자 싶어서 가벼운 마음으로 입문을 했고 주식을 시작한 지 며칠 지나지 않아 첫 시그널이 온 종목은 아시아나였습니다. 그 당시 가격은 상한가 치기 직전인 5,490원 정도였네요. 마지막 차에 올라타서 다그닥다그닥 하고 있었고 다음날도 무리 없이 상승세를 이어가길래 와, 난 설마 재능충? 나 설마 주식 잘할지도? 라는 망상을 하면서 수익이 어디까지 갈까 행복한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렇게 호가창을 바라보며 매수와 매도량이 얼마나 나오는지 계산을 하며 푸근한 상태로 다른 종목을 찾아다녔습니다.
목소리 달달하고요.
한 일주일 정도였나요? 푸근하게 들고 있었는데 아시아나가 갑자기 무상감자를, 아 잠깐만, 감자한다는 얘기 사실 예전에 나왔어요. 이날 나와서 2,000원을 간 거였거든. 근데 감자 시행한다는 뉴스를 모르셨던 거야. 그러다가 일주일 정도 여기 왔다 갔다 했는데 들고 있다가 아셨네. 무상으로 감자를 준다고요? 항공기업 아니었나? 해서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니 그런 게 아니었네요. 초악재 중에 악재인 거였습니다. 이럴 수가, 나에게도 이런 상황이 오다니 싶어 빠른 대응을 위해 호가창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더 떨어지는 주가, 이때 당시 거의 6,500원이었습니다. 이미 익절 구간이었기 때문에 푸근한 마음으로 지켜봤어야 했지만 초보자이자 다급한 저의 시각으로는 무언가 큰일이 올 것 같아서 미리 매도를 준비하셨습니다. 아, 이건 잘했네요. 미리 매도를 준비한 거 잘했다.
하지만 점점 더 떨어지는 가격. 저는 더 이상 참지 못하였고, 아, 좋아요. 6,250원에 매도를 결정했습니다. 예. 아, 익절하셨네요. 익절하셨는데, 그런데 그리고서 가지고 있는 주식수를 입력하고 호가창을 바라보며 매매를 했는데 여기서 너무나도 어이없는 실수를 했습니다. 정말 아무런 생각이 없었는지 정신이 없었는지 저의 손 매도 쪽의 호가가 아닌 매수 쪽의 호가가 가 있었고, 그렇게 아시아나를 6,250원에 추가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저는 순간 어? 왜 아시아나가 안 팔렸지? 하면서 다시 한번 잔고를 봤는데 평단가가 올라가 있는 겁니다. 어? 버그인가? 싶었고 다시 한번 생각을 <laughs> 곱씹어봤더니 그제서야 정신이 돌아오더라고요. 정말 아찔했습니다. 그래도 평단가가 아직은 익절권이었습니다. 정말 다행인 부분이었죠. 다시 절반을 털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실수 없이 확실하게 매도 쪽에 창을 보고 매매를 진행했고 실수 없이 매도를 하였습니다. 나머지 절반은 저의 운명이라 생각할까요? 끝까지 들고 가자라고 결심을 했고, 때마침 소행성님의 방송에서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라는 말이 흘러들어 나와갖고 저를 유혹했습니다. 그래! 난 아시아나 끝까지 가져가겠어 라고 선택을 하고 충분히 기다렸습니다. 다음날 한 일주일 정도 보유를 하고 있었네요. 그 결과 지금 마이너스 30%를 두드려 맞았습니다. 네, 무상감자는 생각보다 큰 악재였더군요. 이건 공포가 아니라 정해진 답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몰랐던 저는 그저 공포일 뿐이야 라고 생각을 했고요. 언젠간 다시 항공주니까 오를 거라는 기대감으로 쭉 가지고 있겠습니다. 거래 정지만 풀리면 날아오를 그때를 기다리며. 아, 아시아나 6,016원 <laughs> 수익률 마이너스 30%. 1번 이 종목은 어떤 종목입니까? 이 종목은 대한항공과 같은 항공주입니다. 왜 매수를 하였습니까? 코로나로 인해 저평가된 종목 중 하나인 항공서비스를 언젠가 오를 거라는 기대감에 매수를 하였습니다. 왜 매도하지 않고 보유 중입니까? 언젠가 오를 거라는 기대감. 나에게 첫 상한가의 맛을 <laughs> 보여준 종목. 애완주식 아픈 손가락.
소행성 입꼬리 그만 올라가. 이거 소행성 자기만족 컨텐츠 아님.
아니, 저는 원래 입꼬리가 올라가 있어요. 앞으로 기대하는 주가 흐름은 최근 미국의 항공과 숙박 관련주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대한항공도 상승세를 이어가고 아시아나 관련주인 IDT도 꽤나 많은 상승을 해주어서 거래 정지만 풀린다면 원기옥이 상당히 모여들 것으로 생각합니다. 결론은 떡상 가자라고 첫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자, 아시아나 마이너스 30%까지 되었었던 우리 주린이 분의 사연이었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 11월 달에 매매를 하셨네요. 아시아나 차트를 보시면 무상 감자는 이날 사실 발표가 되어 있었는데 이제 확실한 정보를 이제 잘 모르셨다가 이제 운 좋게 추격 매수해서 드셨고, 그리고 이제 매도를 하려다가 실수로 추가 매입을 해서 끝까지 들고 가자라는 마인드로 지금 6,000원대 들고 계십니다. 그 뒤로 이제 거래 정지까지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요. 만약에 거래가 풀리고 나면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다시 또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탈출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린이 분들 화이팅이십니다. 화이팅! 저는 언제나 응원하고 당신의 투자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성투해 봅시다. 처음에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하잖아. 초심자일 때 아무 생각 없이 산 주식이 운 좋게 상한가를 간다거나 뭐 급등이 나온다거나 이런 경우에 나도 이거 겪었어요. 나도 주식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소마젠이라는 회사를 만나가지고 거기서 50%를 먹은 거야. 이틀 만에. 그래서 어? 나 재능충? 나 주식 잘할지도? 이런 생각이 들어서 거기서부터 진짜 위험하게도 여기서부터 시드를 늘려가지고 진지하게 매매를 하다 보니까 다 꼬라박더라고요. 요게 제일 위험한 것 같아. 계속 이러면 무서워서 안 할 텐데 한번 먹었을 때 그때부터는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고 진지하게 알아보면서 매매를 해야겠다. 그래도 지금 보시니까 얘기하시는 거 보니 충분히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같이 성장해봐요. 감사합니다. 사연 감사합니다. 이거 완전 박스권이긴 해. 4,000원에서 5,000원 사이 요 정도면은.